자, 두 번째 팁입니다. 출마하는 두 번째 팁. 그것은 바로 실력이라는 겁니다. 실력. 실력이 그런 기회를 줄 수가 있다는 거죠. 부와는 상관이 없다. 돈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는 돈 있으면은 출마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과거 정치는 돈 없으면 못한다고 했습니다. 돈을 갖다 바쳐야 돼요. 돈으로 선거운동을 해야 돼요. 그러나 제대로 선거가 된 나라에서는 돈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저도 세 번 선거를 치르면서 선관위에 신고한 비용은 첫 번째 137만 원, 두 번째 196만 원, 세 번째 135만 원. 저 돈 안 썼습니다. 그러고도 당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성을 가질 필요도 없고 집안이 좋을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물론 유명인사가 되면은 물론 선거는 쉽게 더 치러질 수가 있습니다. 이미 인지가 되니까요. 그러나 사실 그것도 엄밀히 따져서는 큰 도움이 안 되더라는 겁니다. 어떤 사회적, 경제적 배경을 가졌던 자신이 참여할 정당을 선택하라는 겁니다. 이 정당을 선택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정치는 정당이 없으면 힘듭니다. 그런데 이미 정당에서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출마 의사를 밝히고 그것을 뚫고 들어가기는 너무 힘듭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속이 없는 사람들, 사실 국회의원들과 달리 지방선거는 당의 개념이 약합니다. 제가 선거할 때만 해도 당 표시를 못했고 당의 내천 정도, 그냥 교류하면서 내천 정도 당 표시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정당을 본격적으로 표시를 하죠. 그렇지만 우리나라 정당원들이 몇 프로나 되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한 3%?
그 사람들 표 많지 않습니다. 진짜 표 얻는 방법이 뭔 줄 아세요? 풀뿌리에서 얻어지는 주민들의 표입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셔야 돼요. 좋은 일을 하고, 좋은 일을 하고, 기술을 배우고, 좋은 사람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들이고, 그러면서 점점 발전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